오늘은 제가 해본 것 중에서 제일 어려운 톱 파이브를 해보겠습니다. 자, 톱 파이브 가봅시다. 자, 톱 파이브 사르벤트 루시퍼 갑시다. 자, 이게 왜 어렵냐면 아주 속도가 좀 빨라요. 그리고 또 연타도 조금 나옵니다. <clears throat> 제대로 하겠습니다.
엄마 소리 좀 소리
자, 근데 이거는
아이고, 여기, 여기, 여기도 많이 흔들었네?
자, 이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 그 다음 걸로 가. 자, 그 다음은 루브입니다.
닦으면 다야? 이거 찌덕찌덕거리는데.
솔직히 이거 톱 쓰리까지는 다 사르벤트야. 다 순애님 모드예요. 자, 이게 왜 어렵냐고. 여기 부분에서 연타가 좀 나옵니다. 자, 그 다음 모드 만나보시죠. 그 다음 셀레버입니다.
자, 아빠 네가 찍게.
음.
재밌지? 네, 아빠.
저 셀레버는 연타가 좀 나오는 친구거든요.
미안해서. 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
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조심하라고. 우리 애기 다친단 말이야. 응, 괜찮아.
해보도록 하죠.
알았어. 괜찮니? 네, 아빠.
자, 연타가 좀 많, 많은 부분에서 만나도록 하죠.
배고프지 않아? 배고파요. 맛있는 거 만들어줘. 알았어.
그러면 바로 가봅시다.
이거 다 먼저.
저희,
어?
자, 여기입니다.
그런 같은데?
좀 연타가 나오죠.
이렇게.
솔직히 이거는 쉬운 모드인데 이거, 이거 어려운 모드라면 연타가 엄청 많이 나온다.
예리하다, 예리하다. 아, 머리가 더러워요.
어려운 모드로도 깨는데 그냥 귀찮아서 그냥 쉬운 모드로 했어요.
음, 핫소스도 뿌리고.
노멀로 했어요. 하드 안 해요.
너무 많이 하면 안 좋아.
귀찮아요. 하기가 귀찮아요. 헤헷. 따다다다다다다. 그럼 다음 곡 만나보시죠.
다른 것도 만들어줄게.
자, 그 다음은 자디입니다.
바나나랑
좀, 좀 어려운 모드죠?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당근 하나 더 있어요.
자, 톱 투는 자디입니다.
보글보글보글보글.
좀 어려워요.
맛있는 조미료도 치고.
연타가 좀, 셀러보다 조금 더 많이 나오는 친구입니다.
후추 어디 갔어? 후추.
좀 많이 나와요.
유아야, 후추 없어졌어.
좀 연타가 많이 나와요.
응. 후추가 없어졌네. 응.
뭐 연타 엄청 많이 나오는 거. 근데 깰 때는 뭐, 뭐 깰 때는 문제가 없습니다. 깰 때는 문제가 없어요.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그럼 다음 곡 만나보실까?
벌써 어디 갔어?
자, 다음 곡 만나보시죠.
자,
다음은 잉크샌즈입니다.
이것도 다 만들었어.
솔직히 잉크샌즈 말고 엑스차라고 엑스가스터도 어렵거든요.
이것도 얹어볼까? 짠. 아이고, 다 만들었네.
솔직히 잉크샌즈가 제일 어렵습니다.
자, 이것도 맛있는 수박바야.
근데 엑스가스터 생각보다 쉬워요, 저한테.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그럼 잉크샌즈 끝까지 들어보도록 하죠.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끝까지 들어보도록 하죠.
네, 음식이 많네요. 우리 상 깔아볼까?
시작!
아이고. 유아, 뭐부터 먹을까, 우리? 유아야, 뭐부터 먹을까?
후반전이 미쳤어요.
응, 오케이. 그래, 먹어봐. 맛있나, 유아가 먼저 맛봐봐.
봐봐요, 여기가 어려워요.
이것도 먹어보자.
저 좀 잘하기 때문에 이러는 건다.
맛있다.
저 좀 잘해요.
냠냠냠냠. 아싸. 냠냠냠냠.
저 잘해가지고 살고 있는 거예요.
아싸. 냠냠냠냠냠.
자, 여러분들은 조심히 하시고요.
아싸. 냠냠냠냠냠. 아, 이건 내가 먹게. 냠냠냠냠냠냠냠. 아싸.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자, 여러분들은 조심하세요.
냠냠냠냠.
어렵습니다.
아이고, 배불러. 유아가 다 먹어. 여기 하나 더 있어. 유아까지 먹어.
어, 맛있게 먹었어?
자, 여기에서 끝난 줄 아는 사람이 있습니다.
맛있게 먹었어요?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에요.
형이도 맛있게 안 먹었어요?
제가 이거 많이 봐서 알거든요.
형이 맛있게 안 먹었어요?
이거 끝난 게 아니에요.
다 먹었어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어려워진다.
여기 왔지?
와, 충전하다가 죽을 뻔.
됐다. 좀 청소.
와, 이제 나온다. 와.
나와, 유아, 나와. 어디가 나와, 이제. 왔어? 다 먹었다, 우리. 이제 유아도 설거지해요. 설거지 다 쌓였네. 설거지 해주세요. 설거지하자. 청소.
참고로 막 누르는 거 아닙니다.
아빠가 과일은 다 버릴게.
이게 원래 빠른 거예요.
유아 청소하세요. 이제 설거지 해봐요. 알았어.
자, 탑 오 끝!
설거지해.